제가 1999년 2월에 폐교돼서 방치되던 이 마리산 초등학교를 2000년 10월에 정부의 폐교 활용 계획에 따라서 지역 주민들의 1차 심의를 거쳐서, 여기는 강화는 아시잖아요. 굉장히 주민들의 발언이 센 고장이니까 1차 심의를 거쳐서 강화교육청 공개 경쟁 입찰 과정을 거쳐서 제가 최고액을 썼기 때문에 그때 대부 목적인 제1조 국내 제품의 개발 및 생산, 그 외 문화예술에 관한 모든 사업으로 한다에 맞게 지금까지 충실하게 한국강화문화예술원으로 탈바꿈하여 현재까지 충실하게 잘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문화원 내에는 마리산 미술관이라는 갤러리도 있고 또 서파도예 연구소라고 해서 현대도자기를 세계인들이 알 수 있게 그동안에 제가 여러 가지 큰 단체의 장을 맡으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최초로 터키, 이집트, 이탈리, 페루지아, 로마, 스웨덴, 불가리아, 루마니아, 벨지움, 체크, 러시아, 프랑스, 일본 이런 데서 전시를 해왔기 때문에 동아일보, 조선일보도 서로 앞다투어 기사가 나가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는 강화 태생이고 또 덕포리 주민이고 우리 고장에서 유일하게 또 국립대학 도자기 전공 정교수로 덕포리 마을을 도자기 및 종합예술 관광 명소로 발전시키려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마을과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고자 20여 년 이상 매년 2,500만 원 이상의 임대료를 지불하면서 이걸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요즘에는 트렌드가 과거를 꼭 지키는 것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여기다 저도 매년 내는 대부리만큼 수익을 얻고 싶겠죠. 그러나 이 마을 고장의 옛 것을 그대로 지키겠다는 신념으로 1990년대 요새 학교 모습을 찾기가 힘들어요. 이게 1990년대에 폐교가 됐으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도 인천광역시 영상위원회라는 그 부서에서 이 옛날 1990년대 운동장 내지는 그걸 찍으려고 지금 예약을 해왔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 넷플릭스라는 종이 인형을 지금 드라마로 촬영하는 곳에서도 이 운동장 모습과 1990년대 운동장 모습과 학교 교사를 찍으려고 지금 말이 오고 가고 예약을 되어 있는데 언제쯤 실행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세종 구경 TV, 네, 거기서 이제 정부에서 운영하는 TV인데, 거기서 처음에는 저를 찾아온 이유가 잘 우수 사례로 폐교를 잘 운영하고 있는 곳을 찾다가 저를 찾아와서 인터뷰를 했어요, 겨울에. 그런데 그분이 이걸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김미옥 교수 자체의 다큐멘터리를 찍어야 맞는 것 같다. 그래서 20, 30분짜리로 하겠다. 근데 지금 그때 너무 삭막하고 춥고 그래서 지금쯤이면 아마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입장이고 지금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태리 같은 데를 가보면 과거의 성당이 조그만 모습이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그들은 너무 문화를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새로 크게 짓는데 그 성당을 그대로 놔두고 그 안에다가 그리고 겉에다가 크게 성당을 지어서 그 옛 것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죠. 그리고 프랑스 파리나 이태리 로마가 가보면 현재에서는 우리나라보다 그렇게 더 나아 보이지 않아요. 근데 그 나라가 세계적으로 문화의 예술의 도시로 각광을 받는 이유는 저 같은 사람이 국립대학 교수인 National University니까 간다면은 창고라도 개조해서 작업을 하게 해줘요. 그 자기네 그 모든 문화인들이 몰려올 수 있게. 우리나라도 언제쯤 그런 날이 오리라 기대를 하고 저는 지금 굳건히 제 온갖 사재를 다 털어서 이걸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마리산폐교 동창회들도 굉장히 이거를 아주 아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자마자 저 앞에 비석을 세워놨거든요. 자기네 이제 1946년도에 이 학교가 발전되고 그런 거를. 그래서 저는 그대로 그걸 보존해 주겠다는 거죠. 1990년대의 모습을. 칠판도 그대로 있고 모두 있고. 그러나 내부에서는 제가 문화활동을 이렇게 갤러리도 만들고 복도에는 쭉 작품도 있고, 저 복도가 사실은 복도에 있는 작품들이 이 학교 전체를 다 전시해도 남을 작품들인데 밖에다가 전시를 했었어요. 최초에는. 그런데 이 학교, 이 문화원의 특성상, 이 폐교의 특성상 뒷문에서 앞문으로 거쳐서 노인들이 지나다녀야 한대요. 거리가 빠르다고. 저렇게 돌아가면 굉장히 걷기 힘들고 또 차도도 좁으니까 그 차도도 문화원에서 교육청에서 만들어준 차도거든요. 원래 문화원 교육청 땅인데 그래서 문을 열어놨더니 누군가가 2012년부터 누군지는 실제는 제가 아직 확인한 바는 없어요. 그런데 그 누군가가 계속 제 문화활동을 방해하는 거예요. 제가 캠핑하는 거를 좀 하면 풀 깎는데도 엄청 이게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이 운동장을 풀을 깎으려면 1년 내내 주일마다 깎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그분들이 수익을 사업을 제가 안 하고 비영리를 하니까 수익이 나오질 않으니까 인건비를 줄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이 연봉을 제가 해결 못하니까 다 생업에 종사하고, 저희 제자도 학교 미술 선생님이에요. 또 인테리어 그 사장님도 자기 인테리어 사업을 하면서 또 다른 분도 자기 사업을 하면서 우리가 헤쳐 모여하고, 저희 아들도 요거는 편집하시게 되면 저희 아들도 홍대에서 지금 박사를 하고 있고 도자기 박사를, 저희 막내는 석사를 하고 있고, 이렇게 같이 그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여기서 모여서 헤쳐 모여를 하고 있거든요. 총 한 20분이 움직여요. 예를 들어서 학생들이 100명이 온다. 선생님들 투입해야 되잖아요. 그 중에서 20명이 다 시간이 된다고 보장을 못하니까 한 10분쯤 모시면 또 시간이 안 되는 분은 또 다음 기회에 하고 이렇게 해서 헤쳐 모여를 하면서 이걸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단지 지키는 사람이 없을 뿐이지. 왜냐하면은 지켜봤자 여기 안에 있을 때 저쪽 뒷문에서 지난번에는 은행을 몽땅 따가도 우리가 모를 정도였거든요. 여기서 일을 하다 보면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그렇다고 앞문 뒷문에 수위를 배치할 수도 없고 그런 입장인데 누군가가 들어와서 저쪽 관사 하나가 지금 저 보시면 알겠지만 관사를 다 깨끗이 수리했는데 그 수리하는데도 엄청 비용이 많이 들어요. 지붕도 새고 뭐 수도도 안 나오고 방바닥에 보일러도 새고 그러는 거를 저희가 지금 다 해놨거든요. 수리를. 저기 앞에 교문이 옛날 거라 굉장히 돌담으로 튼튼하게 지었는데 곤파스 등 온갖 태풍에도 끄떡없이 있던 그 교문이 어느 날 왔더니 무너졌어요. 그 밑에는 땅이잖아요. 앞에서는 세멘 콘크리트를 하고 기둥을 세웠겠지만 그 밑에 좀 언덕이니까 그 흙을 파했지만 그게 될 수가 없거든요. 넘어졌어요. 그리고 저쪽 관사가 땅은 교육청 땅인데 건물은 여기 주민의 이름으로 돼 있대요. 쓰지 말라고 잠가놓으라고 그런 거를 뜯고 촬영을 하고, 그리고 저기 고철 장사를 우리가 정리하면서 고철을 빼는 건 고철 장사한테 주면 좋은 일이니까 나중에 한꺼번에 모아서 가져가라고 그러려고 모아놓은 거를 사진을 찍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강화문화예술원 서파도예연구원의 연구소가 그게 등나무가 거길 달라붙어가지고 뛰다가 페인트가 떨어졌어요. 그걸 찍고 이렇게 폐허를 방치하고 있다. 그리고 20년 이상 한 사람한테 이거를 주고 있다. 그런 거를 갖다 기사를 내고 그것도 시의원이 의회 발언을 하게 했어요. 그 전에는 신문 기사를 여기 그 신문을 쟤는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어요. 뭐 뉴스탐사라든가 여러 가지 여기 있는데 그런 이름 없는 신문들이 계속 이 마리산 폐교를 방치하고 있다. 운영 안 하고 있다. 폐허를 그냥 내버려둬서 주민들이 원성이 자자하다. 절대 그거 아니거든요. 지금 주민들이 대표 20분이 벌써 서명을 해서 교육청에 신청을 했고 지금 그래도 그것이 이제 받아들여지지 않자 다른 그 방법을 찾고 계시나 봐요. 그런데 그런 상황으로 지금 여기까지 흘러왔죠. 시의원이 발언한 것 중에서 딱 하나 맞는 말은 아, 이거를 주민한테 돌려줘야 되지 않느냐. 그 말씀은 맞는 말씀이에요. 왜냐면 제가 여기 주민이고 여기 강화 출신이고 여기서 태어났거든요. 근데 아마 그분이 그걸 모르시고 그 누군가를 겨냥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저한테도 해당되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른데 저뿐만이 아니고 그래서 어느 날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고 그러면서 전시장에 왔어요. 저는 전시장을 구경하러 오면 당연히 안내를 하죠. 설명을 하고 이것저것 꼬치꼬치 묻는데 답변을 하는 순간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친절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제 팜플렛을 드렸죠. 이 팜플렛에는 저의 모든 게 다 들어있거든요. 그랬더니 처음에는 뭐 저에 대해서 굉장히 겨냥해서 발언을 하더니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너무 완벽한 커리어를 갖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는 트집을 잡는 게 20년을 한 사람한테 이걸 줬다. 왜 이걸 한 사람한테만 주냐. 매년 1년마다 왜 입찰을 안 하냐. 이건데 저는 상식적으로 이게 정상적인 그 절차에 의해서 공개 입찰을 하고 일반인들도 몇 년 최소한도 5년 이상을 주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 1년마다 한 번씩 계약을 하거든요. 이게 좀 불합리하지만 저는 교육청에 있는 분들이 일하기 어렵지 않게 해드리려고 서로 교육을 위해서 이 최초에 계약을 할 당시에 교육부의 문 닫은 학교의 활용 계획에는 전국의 문 닫은 학교는 교육 또는 문화사업을 위해서 대부할 수 있다. 그리고 잘 운영할 경우에는 수의계약도 할 수 있다. 그 조항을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그것이 지금 이분들의 주장에 의하면 그게 다 틀렸다. 매년 이렇게 입찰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저뿐만이 아니고 여기 저 말고도 양당초등학교라는 데도 있거든요. 거기도 지금 저보다 먼저 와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저쪽에 초지분교도 있고 그런데도 굉장히 오랫동안 운영을 하고 있고 10년 벌써 넘게. 그런데 그런 데는 아무 말도 없고 저한테만 20년 이상 대부를 준다고 이게 이렇게 문제를 삼는 거죠. 그런데 개인이 혼자 문제를 삼다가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자 시의원을 동원하고 누구를 동원하고 그래서 참 이게 어떻게 되는가, 시의원은 그렇게 틀린 발언을 해도 되는가, 저는 이걸 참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좀. 그래서 제가 그 시의원을 통해서 뵙자고 여러 번 얘기를 했어요. 좀 만나달라. 여기 한 번도 들어와 보지 않으시지 않았나. 겉에는 하도 많이 운동장을 개방하다 보니까 어느 날은 작품 열 몇 개가 저쪽 뒷문 쪽에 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의심하고 있는 그 누군가는 뒷문 쪽에 살고 있거든요. 뒷문 쪽에 산밑에. 그렇지만 의심하지만 의심만 가지고 제가 누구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 다시 다 복도에다 들여놨어요. 그리고 저 밖에는 깨진 것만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깨진 것만 있고 폐허로 방치했다 그러겠죠. 그리고 마음대로 드나들어서 여기 그분의 말씀은 시의원을 통해서 발언하게 한 거는 운동장을 꼭꼭 잠궈서 아무도 못 들어오고 동네 분들도 운동도 못한다 그러는데, 아니 여기 21년 동안 제가 한 번도 문을 잠근 적이 없거든요. 누구나 언제나 하는데 동네 분들만 지나가는 게 아니라 외부인들도 다 그걸 알고 들어와서 여기서 술도 마시고 뭣도 마시고 여기다 또 음식물 쓰레기를 그냥 가져가시거나 놓고 가면 제가 치울 텐데 불을 놓고 그러다 화재가 나면 누가 책임을 지나요? 다 제가 책임지는 건데. 그 운동장을 잠그고 아무도 못 들어가 한다는 게 지금 맞지 않잖아요. 와서 막 촬영하고 막 가져갔잖아요. 해갔잖아요. 훼손하고 작품도 없애고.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고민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교육장님을 만났는데 교육장님이 이런 말씀을 또 하시더라고요. 입찰을 봐야 되겠다. 그래서 그러면 다 같이 입찰을 보는 겁니까? 그랬더니 다른 데는 달라는 말이 없고 여기만 달라는 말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거래요. 이거를 제가 물론 교육장님이 그냥 하시는 말씀도 있겠죠. 교육장님이 깊은 뜻이 있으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8월 말에 퇴직을 한다고 알고 있는데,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그때까지 가만히 액션도 안 취하면 그 누군가가 계속 여기저기 더 어떤 액션을 취하니까 이렇게 저한테도 좀 한번 이제 경각심을 좀 주시고 저쪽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잘 운영하라는 측면에서 지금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싶죠. 그리고 제가 계약일이 그때가 아니거든요. 8월이 아니고 그 후 가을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미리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으실 텐데 교육장님도 충분히 생각을 하시고 그 자리에 오시기까지 여러 가지로 다 경험과 경륜이 있으시니까 저는 제 쪽에서 저를 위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걸 믿고 있고 또 그렇게 하실 거라고 믿고 있고, 그러나 제가 이래도 저래도 가만히 있다면 정말 울지 않는 애 저도 안 준다고. 지금 이렇게 저 사람이 지금 10여 년 동안이에요. 이게 2012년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2012년에부터 이사 와가지고 집을 짓고. 근데 전 그동안은 몰랐어요. 그동안은 모든 교육장님들이 교육청에 와서 항의를 저 사람이 민원을 넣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했을 때 이건 교육청 소관이니까 저 모르게 제가 신경을 쓸까봐 저 모르게 다 보호를 하신 것 같아요. 너무 고맙죠. 제가 이제 나중에 저도 자유로운 몸이고 그 교육장님도 자유로운 몸일 때 꼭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될 거야. 너무 애쓰셨다고. 근데 지금 현 교육장님은 지금 현 시점에서 이렇게 신문기사를 내고 막 하니까 시달리셔서 아마 힘드실 것 같아요. 지금 왜냐하면 이 사람이 지금 정부 시책도 몇 년 동안은 보장해 줘야 된다 뭐 한다 그러니까 올해 또 제가 이제 계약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자기는 이제 뭐 이거 어떡하나 10년 동안 저를 뺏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게 물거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초조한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벌써 이미 작년에 9월에 계약을 하면서 자기가 할 거라고 동네에 소문을 내면서 어떤 사람을 같이 제가 캠핑을 하는 사람 잠깐 이거를 금요일 밤부터 일요일 날 8시까지 치우고 풀을 깎아주겠다 그래서 한 달 동안 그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한 달 만에 투서가 들어가가지고 교육청에서 당장 다 그거 하지 말라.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운동장을 사용을 못한 거거든요. 학생들이 잠깐 왔다 주차하고 가는데 운동장에서 도자기 체험만 하고 운동장에서 체육을 못한 거예요. 시끄럽다고 누군가 알 수도 없는 주민이라면 제가 다 얼굴을 안 해도 20년째 이걸 하고 있으니까 주민도 아닌 사람이 와서 시끄럽다고 떠들고 가고 뭐 조용히 하라고 그러고 하고 또 그 운동장, 왜냐하면 학교가 금요일까지밖에 수업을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일반 도심에 있는 학교도 축구 모임 같은 거를 할 때 학교 운동장을 빌려서 하잖아요. 그럼 이제 약간의 그 쓰레기 비용, 처리 비용 같은 건 드리고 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도 제가 지금 그걸 돈 받고 하나도 하지 않고 풀만 깎아주고 있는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되는지 그때 당시에도 그 철거라는 그 담당 과장님한테 제가 많이 항의를 했어요. 이게 보라, 제가 뭐 국내 제품의 개발 및 생산, 그의 모든 문화활동에 관한 사업을 한다라고 했는데 그 문화활동에는 우리 강릉대학도 그렇고 다른 대학도 그렇고 다 문화예술체육대학에 같이 묶여있다. 단과대학에서 공과대학, 뭐 사범대학, 문리과대학 하듯이 예술체육대학에 같이 묶여있고 문화도 문화관광과 체육부로 돼 있지 않냐. 문화와 체육은 같이 가는 거다라고 설명을 했는데 그분이 무조건 듣지도 않고, 왜냐하면은 이거 전대다라고 걸어가지고 전대하면은 고발할 거다 뭐 이런 내용이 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고 있죠. 그분도 공무원이니까. 네. 2013년 1월부터 운동장은 계속 그렇게 민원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교육청에 계신 분들도 너무 복잡, 너무 신경이 쓰이실 거 아니에요. 여기저기. 그 교육청 계신 분들이 다 이제 그렇게 되고 이해를 하고 저를 이제 정정당당하게 하고 있으니까 하니까 이제 여기저기, 여기저기 아마 그분을, 누군가가 그분을 모르는 분이 없더라고요. 다 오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떡하나 참 그러고 있는데, 그래서 2012년부터, 12년 말부터 2013년부터 임차인인 저를 내쫓고 이 마리산 초교를 운영하려는 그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각 기관에 민원을 넣고 관철되지 않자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서 개방한 학교 내외부에 뭐 야외 작품, 학교 시설물, 조경수를 다 훼손시키고, 심지어는 산림청에서만은 우리나라 토종 곰취가 있어요. 그걸 밭고랑처럼 제가 다 심어놨거든요. 그랬더니 그걸 다 뿌리째 한 뿌리도 남기고 다 뽑아간 거예요. 그게 그냥 여기저기 널려 있으면 야생으로 나온 줄 알 거 아니겠어요? 근데 제가 밭고랑처럼 이렇게 했으니까 분명히 심어놓은 걸 알 텐데 하나도 없이 다 뽑아갔어요. 세상에. 한 뿌리라도 남겨줘서 퍼지게 하지. 거기에다가 뭐 머위도 갖다 다 가져가고, 뭐 민들레 여기 운동장에 민들레 같이 노력했겠어 너무 좋았거든요. 애들이 넘어져도 상관이 없고. 그게 다 삽으로 파가고 훼손되고, 제가 여기 21년째 한 번도 운동장에다가 제초제를 안 뿌렸어요. 왜냐면 애들이 와서 뛰다가 넘어지면 그 제초제가 피부 속에 들어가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애들이 오면 천방지축으로 막 뛰어다니고 막 그러거든요. 그랬는데 그 운동장에 민들레 밭이 노랗게 피었는데 그것도 다 가져가고 풀을 갖다 깎고 그러는 것도 거기서 운동하고 뭐하고 시간 여기 CCTV에 다 들어있거든요. 애들이 와서 놀고 있는 거 휴일 같은데. 근데 그렇게 새빨간 거짓말을 해서 제가 너무 정말 요새 뭐 대상포진에다 차도 뭐 접촉사고도 나고 뭐하고 아주 정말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10여 년 동안 계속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폐교, 마리산 초교의 문화시설을 방해하고 저리를 못하게 하고 운영권을 빼앗으려는 행동을 집요하게 추진하고 있거든요. 저는 지금 영리 목적이 우선이 아니고 오직 마을에 봉사하겠다는 일념으로, 우리가 선진국은 그렇잖아요. 열심히 사회에서 여러 가지 제도 때문에 열심히 사회활동을 하고 말년에는 그거를 다 환원하고 죽는 것이 아름다운 삶의 모습이다 라는 거를 저도 실천하고 싶었어요. 우리나라도 선진국으로 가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 뭐 봉사한다는 것이 제가 살림을 안 하던 사람이 가서 뭐 지체부자에 가서 빨래를 해줄 수도 없고 목욕시켜줄 수도 없고, 단지 저는 배운 게 이거니까 문화봉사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노인네들도 치매 노인 가서 이거 도자기를 무료로 하다 보면은 그분들이 너무나 말짱하게 컵을 만들려고 그러면 열심히 만들어요. 그러면서 저 좀 해달라고 해서 내가 어머 이분들 정말 치매 환자가 맞아요. 그랬더니 맞대요. 마리 실버 일이라는 데 가서 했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해주고 그러니까 이거 손을 놀리면은 치매 예방도 되고, 왜 우리가 속된 말로 고스톱을 치워도 치매 예방이 된다 그러듯이 이걸 지압의 효과도 있고 또 머드팩을 하듯이 손도 예뻐지고 피부가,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좋은 그런 걸로 해서 나는 그런 봉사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일념으로 마을 주민들과 함께 고향의 폐교 마리산 초교를 옛 모습 그대로 보존하고 지켜서 미래의 여기를 도자기를 비롯한 종합예술 기념관으로 만들어서 모든 관광객들이 찾아오게 만들고 싶은 것이 제 마지막 소원이거든요. 전 이거를 갖다가 원래도 이거를 갖다가 내가 잘 여기를 운영을 하면은 군이나 시에다 기증을 해서 그분들이 저희 자식들도 이거를 그대로 보존하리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아들이 3명이나 되고 도자기 전공이 있지만 걔네들 힘으로는 제가 이렇게 많이 애쓰고 했는데도 이걸 운영하는데 역부족인데 걔네들이 또 이걸 잘 운영하리라는 보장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시나 군에 기증을 하면 여기를 제가 하든 여기 풀하고 뽑고 잡초 뽑고 뭐 쓰레기 치우고 그러려고 얼마나 많은 땀방울을 흘렸고, 여기 뒤에 보면은 1억짜리 정도의 가마가 있어요. 전기로가 16루베짜리가 0.2루베부터 시작하거든요. 가마의 그 크기는 0.4루베짜리 가스 가마가 있고 10루베짜리 전기 가마가 있고 각종 물레가 있고 모든 시설이 여기 와서 그걸 움직일 수가 없어서 여기 와서 다 제작을 한 거거든요. 그거는 제가 장래를 보고 이거를 제가 죽으면은 그걸 그대로 보존해서 많은 관광객들이 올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덕포리가 뭐 인천공항하고도 연계되고 여기 뭐 여러 가지 국제도시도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기를 희망하고 있는데 그게 그렇게 힘든지요. 그 혹시 남원에 혼불 작가 최명희를 아시나요? 그 최명희 작가가 저보다 어려요. 근데 혼불이라는 글을 쓰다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남원에서 고향인가 봐요. 남원에는 혼불문학관, 그리고 전주에서 학교를 다녔나 봐요. 전주에는 최명희 문학관, 이렇게 두 개의 문학관을 해서 관광객들을 끌어들이거든요. 모든 지자체들이 자기네 지자체의 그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뭐 영화라든가 이런 거 하잖아요. 지금 홍길동 캐릭터 가지고 장성하고 강릉하고 싸우고 있어요. 또 논개 캐릭터 가지고 진주하고 장수하고 싸우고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강원도에서 사실 폐교를 활용한다 그러면 강원도에도 폐교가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인구가 줄고 많은 사람들이 수도권으로 몰리기 때문에. 근데 제가 한다 그러면 그냥 무조건 골라서 쓰래요. 그런데 제가 강원도에서 강릉대학을 30여 년간 이상 근무를 했지만 제가 지금은 펄펄 나르게 하루에 뭐 왕복 이렇게 일주일에 1000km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나이 들어서도 작품할 힘도 없을 텐데 운전하면서 왔다 갔다 제가 그때 기사를 쓴다는 보장도 없고 저희 식구들도 절 따라서 강릉으로 올 리도 없고 그래서 고민하다가 여기에서 거기는 비용도 하나도 안 들어가고 잘 활용할 수 있는데 강릉에서는 국립대학 교수라든가 경찰이라든가 검찰이 제일 고위직에 속하거든요. 소도시니까. 그런데 강화에 와서 제 고향에 와가지고 거액의 임대를 내면서 그것이 저는 더 보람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죽은 다음에 강릉하고 강화 싸울 일이 없을 테니까 제가 여기서 작업을 하면. 그래서 이거 그대로 보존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작품이랑 이런 거를. 그래서 제가 지금도 마음대로 제가 하라 그러면 2층에다가 쫙 갤러리를 옮기는 거예요. 그럼 이 작품 다 하고 아까 같이 벽에는 그림을 그리고 모든 종합예술 공간을 할 수 있거든요. 이거를 쫙 갤러리를 2층을 만든다면은 한 부분은 동양화, 한 부분은 서양화, 조각 이거 다 동시에 여기 있는 작품들 도자기가 만들고 쓰는 그릇으로 뿐만이 아니고 환경도자, 상업도자, 조형도자, 조형은 모든 것이 도자기야말로 종합예술이라고 하고 있거든요. 당연히. 왜냐하면 도자기에다가 판에다가 서양화를 그리면 서양화가 되는 거고, 동양화 난을 치면 동양화가 되는 거고, 그리고 서예를 쓰면 서예가 되는 거고, 또 조각을 만들면 조각이 되는 거고, 도자기야말로 정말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용인도라는 용자를부터 시작을 해서 놓고 보는 관상용까지 뭐든지 할 수 있는, 우리가 지금 그걸 연구하는 대학에서 그걸 연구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싶은 꿈이 있는데 지금 이회수가 춘천하고 아무 연고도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회수는 지금 춘천에 불러다 놓고 지자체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그분을 작업장 지어주고 집 지어주고 뭐하고 작품하라. 제가 제 돈 내고 이거를 문화원을 이렇게 애쓰고 있는데 저는 정말 그렇게 제 온갖 헌신의 노력을 위해서 여기 오면은 쓰레기 주는 거 교문서부터 담배꽁초 주고 뭐 주고 마을 분들이 지나가다가 또 유리를 그분들 외지 사람들이 와서 술 마시고 놀다가 그냥 가시면 좋아요. 쓰레기를 놓고 가면 좋은데 왜 풀숲에다 유리를 잔을 깨트리나요? 그럼 쓸 수도 없고 제가 하나하나 집어내야 되거든요. 그리고 불을 놓다가 불을 나면 어쩌라고. 그래서 지금 그런 것들이 여기 선생님들이 제가 있을 때도 막 들어와요. 한 번은 제가 있을 때 몇 분이 오셔서 어떻게 오셨어요? 하고 이렇게 내다보니까 저 느티나무 밑에 있길래 어떻게 오셨어요? 했더니 밥 좀 먹으러 왔대요. 당연히 밥 좀 드시게 해야죠. 저도 외지 사람과 이라도. 그래서 그냥 식사 맛있게 하세요. 그러고 왔어요. 나중에 보니까 차가 열 몇 대가 오는 거예요. 와서 보신탕을 끓이시는 거예요. 정말 좋아요. 보신탕까지 끓이고 그래서 제가 그날 이제 운동장을 못 쓰고, 그러나 보신탕 끓이고 가시면 되잖아요. 보신탕 나무를 운동장에다 뿌리고 가는 거예요. 그럼 파리 모기가 껴서 저는 어쩌라고. 그걸 물로 씻어낼 수도 없고. 그리고 동창회도 해마다 오셔서 여기서 동창회를 하거든요. 근데 최근 1, 2년간 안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오시나 그랬더니 바로 동창회도 못하게 한다고 누군가 딴지를 걸려고. 그래서 아마 못 오신 것 같아요. 여기 동네 분들이 너무너무 순박하고 친절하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저는 여기 덕포리에 오면은 지나가는 강아지 보고도 안녕 그러고 인사를 하고 다니니까 고향이니까 더 조심스러워요. 여기 덕포리에도 친척이 있고 뭐 여기 뭐 옛날에 그 종계이 뭐 별바디 뭐 도장리 고모 뭐 화도고 읍에고 뭐 시집간 그 뭐 아버지 구남매 어머니 육남매가 다 여기서들 결혼하셨으니까 그런 지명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저기 대처에 가서 아 교수들이 건방지다는 소리 들을까봐 아버님 부모님 혹시 그럴까봐 제가 조용히 여기서 있는 거거든요. 또 아시다시피 제가 최초에 홍대에서 처음으로 교수 발령을 받았을 때 미래 도자기 및 종합예술 기념관으로 많은 사람이 찾아오게 되면 관광명소가 된다면은 여기에 그분들이 농산물도 판매할 수 있고 팔리는 거 지금 그 판로가 지금 여의치 못하실 수도 있는데 직접 매매를 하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분들도 여러 가지 뭐 행사가 많은 사람들이 오면은 수익 사업으로 동시에 이룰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안흥의 찐빵이 어느 한 집 때문에 그게 유명해진 거거든요. 그 마을 전체가 지금 안흥 찐빵이 됐어요. 그건 저희가 최초에 갈 때 저희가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저희 교수님들이 또 배도 고프고 그러니까 끝나고 나서 안흥으로 돌아오면서 찐빵을 사드신 거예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사다가 여기 주고, 그게 그때는 아무도 알리지 않았을 때였어요. 이 교수들이 그거 빵을 사고 그런다니까 소문이 입소문이 날 거 아니겠어요? 그 마을 전체가 지금 안흥 찐빵 고장이 됐지 않습니까? 여기 덕포리 옆에는 사길이라는 데가 있어요. 바로 사기를 굽던 곳이거든요. 옛날에 그 그릇을 굽던 것은 저기 강화에도 서곶이라는 데가 그게 곳이잖아요. 배가 닿는 곳이죠. 여기서 사기라도 사기를 만든 곳이고, 왜냐하면 육로로 그걸 도자기를 사기를 옮기려면은 길도 나쁘고 마차도 다 깨지니까 포구에서 전부 다 그런 거라서 수로로 날랐거든요. 그래서 사길이는 지금 다 폐쇄돼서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그 옆에 덕포리에다가 이거를 지금 장차는 도자기, 종합예술, 모든 문화 파트, 서양화, 동양화, 조각 이런 거를 다 막 나오는 종합예술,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층에다가 갤러리를 꾸며서 전체를, 이 학교 교실 7칸이거든요. 한 칸 한 칸 뭐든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서양화, 동양화, 서예, 문이나 뭐 다 조각, 도자기 이렇게 해서 한다면은 정말 명실공히 관광, 모든 이들이 찾아오는 관광명소가 될 거거든요. 정말 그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거 제 꿈을 하나 이루는데 제가 돈 내고 있는데 그렇게 힘들까요? 정말 너무 안타까고, 아, 이거 제가 살아생전에 이걸 기틀을 마련할 수 있을까? 정말 이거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를 시키고 이분들의 생각을, 저는 지금 주민들과 함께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런 것이 주민들과 함께 하는 거지 어떤 것이 주민들과 함께 하는 건지, 자기들 수익사업으로 해서 주민들한테 뭘 어떻게 하겠어요. 그게 수익사업이 아니거든요. 진정한 의미에서. 그리고 여기 덕포리 마을 주민들은 다들 경제적으로 넉넉하신 분들이에요. 여기는 터가 좋아서 다들 자식들도 잘 됐고, 그래서 논만 팔아도 얼마 이제 굉장히 고가로 지금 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술 사고 밥 사고 이러는 걸 즐겨하지도 않으시는 분이거든요. 여기는요. 그냥 이 마을을 그대로 조용하게 조용하게 운영하고 하기를 원하고, 조용하게 그냥 그대로 이 땅을 지키는 걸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생각대로 조용하게 지키고자 하니까 지금 그런 생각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반영이 됐으면요. 지금 살아생전의 꿈을 조금이라도 시작이라도 할 수 있을까? 저는 지금 그게 고민이에요. 저희 아들도 저를 바라보고 지금 50이 다 됐거든요. 75년생이니까 46이에요. 47이구나. 그리고 이걸 봐서 엄마가 이걸 한다니까 자기들도 열심히 도자기를 전공하고 이걸 가고 있겠다는데, 아들 작품 굉장히 좋아요. 걔는 완전히 회화적이에요. 거기다 뭐 색깔도 있고 그림도 그리고 막 이래서 너무 좋으니까 그때 세종티비가 그걸 보시고 막 그냥 너무 이거는 전통과 현대도자기의 그런 거니까 분명히 있어야 되니까 하자고 그래가지고 제가 얘기를 다 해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 기자님이 보시기에 이게 그렇게 큰일일까요? 이것 좀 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저 지금 정말 무릎 꿇고 정말 지금 눈물이 나는 거를 말씀 중에 지금 이걸 참고 이걸 인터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게 그렇게 힘들까요? 여기서 우선 마을에서 저 혼자라는 것만 가지고도, 인천에서도 저 혼자라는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있으게 될 텐데 이게 그렇게 힘들까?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까? 전 모르겠어요. 좀 알려주세요.